네, 이번 시간에는 드럼 악기를 입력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번에 한 것처럼 건반을 이용해서 직접 녹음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마우스로 간단하게 녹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toolbox에서 여러분들이 그 연필, pencil tool을 선택하시고 원하는 박스를 만드시면 됩니다. 공간 또는 오른쪽 메뉴를 클릭하시면 Create MIDI Region이라는 게 생성을 할 수 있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메뉴 같은 경우는 기본 설정이 toolbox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reference의 기본 세팅으로 가셔가지고 자, General의 Editing, 자, 여기 가시면은 Right button에 대한 설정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 tool 메뉴만 나오는 게 아니라 Open Tool and Shortcut 메뉴, 저는 요 메뉴를 즐겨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체크하시고 오른쪽 메뉴 누르고 그 다음에 Create MIDI Region 하면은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더블 클릭, 피아노 롤이 나오고요. 드럼 악기 같은 경우는 왼쪽에 친절하게 노트마다 소리가 어떤 소리가 있는지 친절하게 이름이 써 있습니다. 드럼 map에 대한 안내가 써 있고요. 자, 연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하이햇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른쪽 tool 메뉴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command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 나오는 tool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왼쪽 tool은 그냥 두고 오른쪽 command tool을 이용해서 입력을 하기도 합니다. 자, 다시 입력을 해보면 command 누른 상태로 입력, velocity를 왼쪽에서 설정하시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반복적인 부분은 옵션으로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복사하시면 되고요. 자, 악기가 마음에 안 든다. 왼쪽에서 다른 악기로 change. 그 다음에 드럼 악기에 킥이 마음에 안 든다. 다른 악기로 세팅을 바꾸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운드 변화를 줄 수 있고 기본 이펙터 걸린 걸 빼보겠습니다. 이 왼쪽에 on off 스위치가 있어요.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쭉 이렇게 밑으로 내려도 한꺼번에 동시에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펙터가 걸린 상태. 자, 이건 끈 상태. 많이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플러그인의 세팅들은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세팅을 만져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왼쪽에 이펙터나 플러그인이나 그 다음에 악기들을 클릭하셔가지고 원하는 세팅으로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 자, 한 번씩 해보시고 작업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